십이월 이십육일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영광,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가나안 땅에서도 이스라엘 백성 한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을 중심으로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 한가운데 찾아오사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성탄의 기적입니다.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깨어진 관계가 있습니다. 혼자서는 벗어날 수 없는 삶의 문제와 고통이 있습니다. 노력할수록 빠져드는 절망과 낙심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길이 되시고 소망의 참빛이 되셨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우리를 밝은 길로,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